아니, 충남 당진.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당진이요?
예.
아, 당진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예.
어떻게 여기까지?
아이, 뭐 가까워요. 아, 구십 분.
<laughs> 구십 분?
어, 예.
아, 가까워요. 구십 분. 멀지 않아요.
<laughs>
강, 당진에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직장 다녀요.
직장 다니세요?
<laughs>
어, 그럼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아이, 내일 출근이요, 뭐. 내일, 내일 야간이요.
예. 내일 야간이에요?
예.
아, 그 부담 없다.
예, 부담 없어요.
예, 예.
어.
그 조국 혁신당에
오면서도 계속 이거 보고, 보면서 왔어요.
어, 정말요. 저희 방송 보시면서, 아, 당진에서 출발하시면서 저희 방송 보시면서 오셨어요.
<laughs> 예, 보시면서. 예. 예, 예, 어떤 질문은 누가, 뭐, 이거 주로 뭐, 왜, 뭐 하냐, 뭐 이런 거.
예. 아, 그렇구나. 예. 시, 예.
<laughs>
전격 모객 방송 신장식 변호사 한번 불러가지고.
예, 봤어요.
<laughs> 아, 예, 이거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것도 보고, 또 다른 분들도 어떻게 입당하게 됐는지, 아까 창원도 오신 분, 뭐, 정의당에 있었고, 저도 뭐 별반 다르지 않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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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예. 선생님은, 어,
그렇게, 근데 입당은 안 하고 있었어요.
예.
다른 당에는. 근데 이번에 당에 처음 가입한 거죠.
음. 네.
사람 좋아서 사람 따라 다녀온 거고, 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사람 좋아서 따라다녔지, 어느 정당에 대해서는 회의적이었어요.
음. 네. 네. 음.
근데 이번에
네.
아, 창당을 한다길래 창당 정치를 하시긴 하실 것도 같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창당을 할 거라는 예측은 전혀 못했는데 하시더라고.
음. 네. 네.
그래서 아, 한번 해.
네.
그러면 가입을 삼 일 전에 에, 당원 가입했어요.
<laughs> 하셨어요? 어, 삼 일 전에 당원 가입하시고.
예, 제가 에스엔에스 이렇게 가입하는 게 좀 서툴러요.
예.
그래서 회사 가서 동료들한테 해달라 그래갖고 배워갖고 집에 와서 또 와이프 이렇게 또 눌러서 하고, 어제는 또, 어, 후원도 했네요.
예. <laughs> 진짜. <laughs> 예, 예. 아. 네.
또 집사람한테 한 삼만 원 후원하지.
예.
그러니까 오만 원을 또 후원했네.
아.
<laughs> 후원했어.
<laughs> 집사, 아, 전형적인 충청도 분이다. 삼만 원 하라고 했는데 부인이 또 오만 원 했네. 아유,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이런 거예요.
네, 근데 안타까운 거는 하, 지금 음, 이재명 지지자, 저도 이재명 지지자예요.
<laughs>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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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또 여기들이 막 또 예전에는 문재인 지지자와 이재명 지지자하고 그렇게 싸우더니 또 그렇게 싸웁니다.
예, 예, 어,
시작을 하는데, 아, 참 왜 그럴까?
음,
우리끼리 서로 힘을 합하여서 진짜 큰 정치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조국 혁신당이 출연하는 것도 조국 혁신당뿐만이 아니라 그 어떠한 당도 제삼 당은 있어야 돼요.
음, 네, 음, 네, 음,
이 당.
네, 음. 이런 당이 필요해요.
그동, 그동안에 정의당이 그 역할을 해왔지만 몇 년 전부터 아니올시다 됐으면 대책으로 또 다른 정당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열석 목표에 대해서도 우리가 상임위가 열, 열 개니까 한 사람씩 들어가서 그 자리를 맡아주고 해서 저번에 민형배 의원 같이 들어갔다 나왔다 이러한 또 좋지 않은 현상을 벌여주는 이런 게 없고, 또 이제 발의를 하더라도 열 명의 그 입법 발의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도 중요하고 해서 참, 그러니까 참, 그러니까 민주당 당원들 또 그 사람들 소속감이 있으니까 거기 하시고 또 여기 내린 하시고 서로가 우리 진짜 손잡고 진짜 해피한 선거운동을 하면 더 나아가자면 아름다운 선거운동.
네, 네, 음, 네, 예, 음. 네. 음, 음. 네. 하지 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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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음. 네.
저는 예전부터 민주당 경선할 때 제발 아름다운 경선, 아름다운 경선 바라고 바랐는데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가 진보 쪽에서라도 아름다운 경선이 아닌 아름다운 총선 문화, 이걸 좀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전 그게 너무나 안타까워요.
네. 음. 음. 네.
선거 때마다 총선 때마다 같은 지지층끼리인데 왜 이렇게 싸우는지.
예. 예. 왜 이렇게 싸우냐. 예. 제발 싸우지 마라.
아, 저는 진짜 에스엔에스를 제가 많이 하는데 제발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예. 예. 제, 예.
그거 하는 거 문재앙 이런 거 하지 말자.
예.
그, 뭐, 그 일베들이 쓰던 말을, 말을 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느냐.
말을. 음, 음.
아, 저 그, 그러고 다니고 있어요.
네.
너무 한심해요, 정말.
어우, 진짜, 어, 선생님 정말 메시지가 너무 좋으십니다.
아, 아유, 진짜 좀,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진짜 우리 그 민주진보 진영에 있는 분들이 꼭 들어야 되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평화, 인권, 민주주의 이런 것을 강조하는 진영에서 왜 자꾸 서로 욕하고 갈등하고 싸우냐.
예, 예.
예, 어떻게 해서든 지금 이렇게, 예, 뭐 대항할 수 있는 큰 힘을 만들어야 되는데 분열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안 되죠.
음.
이 자체를 또 분열이라고 또 하면서 갈라치기라 하면서 우리 조금 더 넓게 보고 조금 더 크게 보자.
네. 예. 예. 예.
그리고 다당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다당제가 지금 미국이 안 좋잖아요.
예. 네.
오죽하면 진짜 미국이 <laughs> 프렌트 바이든 또 두 사람밖에 없는 이런 정치가 오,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또 하, 진짜 미국이 뭘 그렇게 정치가 잘 된 나라입니까?
예, 예. 되자는 거냐. 어. 예.
아니잖아.
예.
이제 이제 우리나라가 그 이제 다당제로서 이제 선거 때마다 또 뭐 치고 빠지고 뭐 이래 이러지 말고 다당제로 이제 자리 잡아가는 이런 게 됐으면 좋겠어요.
예. 네. 음.
진짜. 그리고 투표율도 좀 높이고 서로.
네. 네. 아, 너무 훌륭하십니다. 선생님, 끝으로, 어, 이번 총선에 그 우리 시민들 지금 만 천 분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시민들에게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 한 말씀 듣겠습니다.
아, 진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장윤선 기자님이 이, 어, 유튜브를 하기 전에 아, 저분이 유튜브를 하, 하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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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요?
예, 지금 메시지가 너무 좋고 그 이렇게 패널들 모셔서 이야기할 때도 보면 진짜 중립적으로 너무나 진행을 잘 하시는 거야. 예, 목소리. 그리고 진짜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모르는 게 없어. 장윤선 기자님이.
아이고, 아닙니다.
예, 우리 집사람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아, 정말요?
예, 그래서 야, 근데 오늘 어, 유튜브를 하는 거야.
아이고.
야, 이거 대박이다. 봐라. 이제 예측을 잘해요. 이거 금방 이십만 간다.
네. 오, 오.
뭐, 뭐 금방 막 쭉쭉쭉 올라가.
<laughs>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부부가 함께 하시는, 예.
예. 우리 저, 예, 그, 장윤선 편의점 구독자 여러분, 예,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예. 예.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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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최고입니다.
네.
예.
<laughs> 아, 예.
아, 다른 데도 많이 있어요. 많이, 몇, 몇 군데, 손 꼽는 거 몇 군데 있긴 있는데, 예.
네.
뭐, 하여튼, 뭐, 진보 진영 또 유튜브에 싸움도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제발 좀 그만 싸워라.
아우.
아, 정말.
아우, 진짜.
저하고 딱 맞으셔. <laughs> 저하고 너무 캐릭터가, 아우, 진짜 싸우는 거 싫고 시끄러운 거 싫고 좀 그죠.
애들, 아.
예.
조금 더 내다보면, 아, 양보, 예, 뭐, 아니, 개입하지 않으면 될 것 같아.
네, 양보하고 서로 존중하고, 예, 배려하고,
서로 개입을 해. 장윤선 기자님도 다른 유튜브에서 개입을 슬쩍 하면 또 싸움이 되겠죠.
예, 예,
개입 안 하시잖아. 뭐 어려워. 근데 그걸로 해서 저 뭐, 뭐라 그래, 뭐, 코인팔이라 그래나?
예.
누굴 막 까면 좋아가지고 또 슈퍼챗 막 쏘고 뭐, 아, 그 재미로 하는 것도 있어요. 그게 우리 저, 그, 저 구독, 예, 구독자들, 구독자들 분께서 그걸 좀 잘 보셔서 진짜 잘 좀 이렇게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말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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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진짜 진정한 민주주의로 가는 길.
네.
예. 아, 오늘 진짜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어우, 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우, 충남 당진에서 오신 우리 선생님 너무 말씀 잘 들었고요. 아, 선생님 같은 마음들이 모이면 이번 총선 정말 큰 틀에서 민주진보 진영에 어, 큰 승리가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앞으로, 예, 우리 저 조국혁신당에서 라인업도 기대가 됩니다.
어, 라인업 저도 기대됩니다.
진짜 기대.
<laughs> 예, 함께 지, 그러니까 안 한대요.
오늘 발표했으면 좋겠는데, 안 한다 그래서 뭐, 내일이나 모레쯤 하겠죠.
<laughs> 그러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나 기대됩니다. 네, 감사합니다.